네, 대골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삼연성. 네. <clears throat> 네, 넓은 데부터 알기 쉽게 두겠습니다. 네, 기본 정석이죠. 네, 초반부터 이, 이선 기는 거 받아줄 필요 없어요. 네, 네, 서로 제갈 길 가고 있죠, 지금. 네, 보시면 지금 전체적으로 흑돌이 삼, 사선 쪽으로 있고 백돌들이 지금 이 선으로 다 있지 않습니까? 여기 논목자로 온 것들도 그렇고. 네, 이러면은 지금 저는 어, 흑이 좋다라고 네, 그렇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지금 여기 딱 씌워도 네, 지금 모양이 크죠? 어, 네. <clears throat> 일단 중앙으로 또 네, 두 점 머리 때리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죠. 네, 젖히면 네, 끊어집니다. 네, <clears throat> 곰마로 이거 또 백이 입장에서 굉장히 고생하게 생겼죠. 네, 끊는 수 안 되고요. 네, 장문 바로 보이죠? 네, 장문. 네, 백이 좀 고달픈 어, 네, 여기를 네, 그냥 안전하게 받을게요. 네.
이쪽을 붙여서 좀 더 볼까요? 네. 네, 이쪽을 칠게요. 네. 네, 여기 씌워서 답답하죠? 지금 백 입장에서. 네. 백돌 몰면서 여기 집이 지금, 아, 세력이 엄청나요, 지금. 네, 이건, 어? 잠시만요. 끊으면, 끊는 거 됩니다. 네. 설마 여기 단수 치고 여기 나올 생각은, 네, 그 수밖에 없긴 한데, 여기 붙이나요? 네, 붙이는 수 있네요. 네, 붙이는 수 있고, 네, 붙이겠죠. 네, 그러면 저는 단수를 치고, 네, 이거 못 잡아도 상관없어요. 네. 지금 이 백들도 약하거든요. 이제 삼 삼 돌아가면 어떻게 막으실지. 어, 여기서 요렇게 빠져나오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축이 안 되거든요. 지금 축이 당연히 안 되죠. 축 안 되니까. 네. 굳이 입고 나올 필요가 없어요. 다음에 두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흑이 끊는 수가 있죠. 네, 받아야 되고. 네, 수순이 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요렇게 둬서 지금 배가 여기 한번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어, 네. 저는 삼 삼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바둑이 좋기 때문에, 네, 굉장히, 네, 지금 뭐 이제 끊겨도 걱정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막는 수가 또, 네, 여기 막는 수가 좀 큰 것 같아요. 네. 네, 요런 거는 이제 받아줘서, 어, 어? 막, 막아야 되나요? 네, 이런 데서 또 실수하면 안 되니까. 그쵸? 네, 여기 선수, 선수 잡는 게 중요하죠. 네, 그 다음에, 어, 여기를 막을게요. 예, 엄청 커, 크죠? 네, 어, 네.
네, 이런 거 겁먹을 필요 없죠. 네. 궁도를 넓혀서 여기 한 집이 났어요. 지금 요, 여기. 네. 궁도를 넓히는 방법. 여기 하나 두고. 오, 다음 수를 미리 생각을 하시네요. 음, 네. 뭐 여기 이어야겠죠? 지금 당, 에, 네. 젖혀서 이렇게 밀어서, 어, 끊는 수가 있나요? 어, 끊는 수가, 아, 아직은 안 돼요. 지금. 그래도 한번 끊으실 것 같거든요. 네. 네, 끊어주시면 나오겠습니다. 네, 유지, 유, 이제 여기 제가 지금 가리키고 있는데 이쪽이 좀 크고 이쪽 젖혀 있는 것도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네, 저도 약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 두면 여기 나오시겠다는 건데 여기를 끊으면, 강하게 끊으면요. 끊어볼게요. 네, 지금 경우에서 딱 하나만 보고 제가 뒀는데, 어? 네, 또 의외로 이쪽을 두셨어요. 어, 네. 여기를 네, 이을게요. 네. 어, 지금 굉장히 약점이 많아서 또 네, 너무 쉽게 이긴 것도 네, 재미없을 수 있어요. 지금 여기만 잘 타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쵸? 끊었죠. 음, 나오고 나가면 끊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렇죠. 어? 잠시만요. 뭔가 착각을 했나요? 잠시만요. 지금 끊는 수 안 되는데. 네, 끊는 수가 왜 안 되냐면 단수를 먼저 여기 치는 방법이 있는데, 아, 네, 그럼 수가 났네. 뚫리네. 네, 아, 이거 못 봤네요. 지금 굉장히 고민되는데, 아, 마지막을 못 버티고 또 큰일이 났네요. 욕심부리다가 지금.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근데 이거 끊기면 너무 큰데? 어, 여기 이어야겠다. 네, 여기, 이, 여기 이어야겠네요. 여기 끊겨 잡히더라도. 아, 너무 아쉬운데요. 네. 아, 어? 응? 네. 여기 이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거 축인가요? 축 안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되나요?
두 번 남았습니다.
있겠습니다. 아, 그냥 장문을 씌우겠다. 근데 제가 뭘 보고 있냐면은, 어? 응? 잠시만요. 여기 나가고, 나가고, 나가면요? 나가면 나가고, 단수 치고 먹으면, 네, 좀 착각하신 것 같은데, 네, 여기 지금 세수가 되죠. 여기 약점이 있어서, 네, 이거, 이거 지금, 네, 잘못 보셨어요. 네. 어, 네. 뭐 사실 여기서 수가 난다 그래서 뭐, 뭐 망한 거긴 해, 하지만 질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네, 여기를 끊어서, 네, 이거 두 점 주더라도, 어, 나가야 되나? 따야 되나? 네, 딸게요.
이제 이거, 그쵸? 요거 꼬부리면, 네, 꼬부리면 이쪽으로 나와야 돼요, 무조건 백이. 음? 네, 이쪽 나오고, 네, 끊겠죠? 무조건 끊어야 됩니다, 여기. 어? 아, 이으면, 네, 그냥 이을게요. 네, 잇고. 어, 네, 지금 그래도 속기로 둬서 지금 십삼 분밖에 안 됐네요. 네, 한 이십 분 지난 것 같은데. 네, 지금 무아지경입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오히려 초읽기 시간은 제가 한 번 더 썼죠. 삼십 초. 네. 네, 요 흑돌은 지금 요 백돌이 잡혔기, 네 점이 잡혔기 때문에, 네, 살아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지금 대마가 크게 걸렸죠.
하나,
지금 괜히 이 돌까지 지금 잡혔어요. 어, 이제 여기를 이제 끊으면 여기를, 여기가 두 수고 여기 세 수, 흑이. 네. 그리고 이제 장문을 딱 씌우면, 네, 여기를 딱 연결해서 무슨 오목 두는 것 같죠? 네. 네, 오목은 아니고요. 네, 연결했습니다. 어쨌든 단수 치면 이쪽으로 치겠죠? 어, 네, 이쪽을 막아서, 어, 단수를 치면, 네, 요런 거 지금 제 방심을 노린, 음, 어? 아니죠. 네. 아, 이거 여기 끊고, 아니, 여기 있고, 이럴 때, 네, 여기 있고, 여기를 젖히면 돌돌이 되죠. 돌돌이. 돌려치기. 어? 잠시만요. 큰일 났네. 야, 이걸, 와, 이거 대박인데요? 지금 수가 났어. 수가 났어요 지금. 와, 이거 고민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게 어떻게 수가 나지? 와, 황당하네. 네. 그럼 요걸, 요걸 따야겠다. 요걸 따고, 아, 이거 살아갔어요 지금. 그래도 이거라도 따서 지금 요거 이제 빨리 이어서. 어, 근데 이분 대단한데요. 근데 대단하십니다. 요거를 그냥 따버릴게요. 요걸 따는 게 맞죠 지금. 아, 이제 아찔합니다 지금. 야, 대단하신데요. 야, 돌려서 먹는 줄 알았는데 그냥 무난하게 석점을. 네, 근데 이분 지금 반전인 게 이, 이게 또 살아야 돼요. 네. 근데 지금 이 백돌이 잡혀서, 네, 사실 끝입니다. 이제 더 이상 둘 자리가 없어요. 네, 요, 여기 아프죠. 여기 쌈지 두 집 내고 사야 됩니다. 살아야 됩니다. 네, 이제 뭐 끝났죠 사실. 아, 근데 충격적인데요 요거. 분, 분노, 분노에 껴붙이기 한번 해볼게요. 당한 만큼 돌려주겠다라는 거죠. 네.
수가 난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지금 여기 하나 치고 수가 났죠? 어? 패. 패 안, 패 안 하고 싶거든요. 지금 패를 어떻게 하면 안 하면 안 하게 되냐면 그냥 딸게요. 네, 따고 네, 먹여치면 자체로 끝났어요. 자체로 죽은 거예요. 네, 저는 손 뺄게요. 제대로 복수했는데 지금 저 제대로 복수했어요. 어이구, 이거 뭐죠? 어, 네, 이분도 기세가 장난, 네, 장난 아니에요. 어, 어, 네, 죽겠네요. 네, 아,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네, 거절할게요. 죄송합니다.